안녕하세요. 알씨튜브 양덕한입니다. 1:8 엔진버기 XRAY에 관해서 한번 설명해 드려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거 한 이유가 있어요. 이거 왜 했냐면은 요즘에 브랜드 여러 가지가 많은데 XRAY 엔진버기 유저들이 레이스에서 이렇게 많이 보이지가 않아요. 좀 아쉬운 마음도 있고, 제가 이거를 한 1년 조금 더 넘게 한 것 같은데, 그동안 해오면서 이 차량의 느낀 점, 장단점 그런 거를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해 드려 보고자 이렇게 자리를 한번 마련해 보았습니다. 1:8 엔진버기하고 전동버기 시작한 시점이 작년, 그러니까 한 작년 4월이니까 1년 조금 더 넘었던 것 같아요. 시작하면서 엔진버기는 조금 초보 수준이다 보니까 좀 어려운 점이 되게 많았어요. 1:10 전동버기를 제가 한 30여 년 가까이 <laughs> 해왔었는데, 1:10 전동버기 유저들이 조금 많이 줄면서 제가 그 자리에서 조금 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고, 남들과 같이 어울려가지고 같이 해야 되는데 조금 유저들이 적다 보니까 레이스 하는 것도 좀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1:8 쪽으로 그 스케일을 조금 더 크게 나와가지고 하게 되었습니다. 이 XRAY를 선택한 이유는 한 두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제가 이 자동차를 선택할 때 제일 처음 보는 게 뭐냐면
바디?
네, 바디, 엔진, 이게 차가 이쁜지 안 이쁜지 일단 좀 봅니다. 차의 성능과 관계없이 차가 이뻐야 조금 잘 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이 XRAY를 처음 봤을 때 이 내부가 타사 브랜드에 비해서 되게 깔끔했어요. 보시면 이 메카박스 자체가 좀 이렇게 간결하면서도 이렇게 딱 이렇게 된 모습이 너무 이뻤어요. 그 차량이 가고 안 가고는 솔직히 큰 차이는 모르겠고, 그때 당시에는 그냥 이뻐서 했던 경우가 많았고, 조금 그때 당시에는 차량 가격이 조금 부담이 되긴 했었지만 이 차량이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선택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XRAY 굴리면서 그때 당시에 XRAY 브랜드가 이미지가 좀 안 좋았어요.
네. 아, 맞아요.
네. 그런 뭐 사건도 있었고.
맞아요. 그게 약간 이거를 할 때쯤에 무슨 그 카페 있죠? 온로드 카페 많이 보시는, 거기에서 이렇게 업체 간에 무슨 좀 안 좋은 상황이 있었어요. XRAY 수입차하고 관계된 얘기인데 내용은 저도 자세히 몰라요.
근데 그 좀 이미지가 조금 안 좋게 돼가지고 이거를 들고 갈 때 좋은 시선을 못 받았던 것 같아요. 네.
그럼에도 왜 계속 엑스레이를 굴리셨는지.
그거는 뭐 업체 간의 사정이고, 저는 그냥 일반 유저로서 그냥 굴리고 싶은 마음이 있었으니까.
드라이버인가요?
전 드라이버 아닙니다. <laughs> 참고로 그냥 일반 유저입니다.
그럼
그리고 엑스레이를 이걸 홍보하는 이유도 뭐 그 업체하고 관계에 있는 사람은 전혀 모르고요. 그분하고 <laughs> 뭐 얘기 한마디 해본 적도 없고 누군지도 솔직히 잘 모릅니다. 그분하고는.
엑스레이를 굴리면서 유지비, 엑스레이 비싸죠.
네. 아, 맞아요.
부품도 되게 비싼데 개인적인 그 유지비 관련돼서 그 생각은 어떠신지?
네. 엑스레이를 할 때 처음에 고민됐던 게 그거예요. 그 키트 값 자체가 제일 비쌌고 그 파트 값도 남들 그 다른 브랜드보다 되게 비쌌어요. 그래서 이걸 해도 될까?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냥 일단 한번 부딪혀 본 거예요. 이 엑스레이를 굴리면서 파트 소모가 정말 없어요. 조인트 컵도 마모가 되게 적어요. 이거는 핀도 마모가 적고 조인트 컵 자체가 이렇게 보통 알통 나온다 그러죠. 이 알통 나오는 게 거의 없어요.
그럼 지금 1년 넘게 굴리셨는데 한 번도 교체한 적 없나요?
네. 조인트 컵은 교체한 적 없어요. 핀만
알통이 많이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센터만 살짝 나올 뿐이지, 제가 약간 좀 대회 위주로 굴리고 한 달에 한 두 번, 많으면 세네 번 정도까지 굴렸는데 이 조인트 컵을 갈아본 적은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알통이 심하게 나오거나 그러진 않아요. 갈은 건 한 번 갈았어요. 저희 핀, 그 개뼈 핀이라고 그러죠. 핀만 한 번 정도 갈아줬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사출 파트 뭐 갈아본 적이 없어요. 그 서스나 그런 것도 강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심하게 부딪혀가지고 딱 한 번 교체한 적이 있었고 그 외로는 없고, 조금 굴려보셨던 분들이나 안 굴려보셨던 분들이나 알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그 볼 엔드, 이 turnbuckle ball end, 이거는 좀 소모가 있어요. 얘로 인해 가지고 바퀴가 약간 좀 이렇게 떠는 현상. 그러니까 요거만 한 주기적? 주기적도 아닌 것 같아요. 한 6개월 정도? 6개월 정도 되니까는 좀 마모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요거 갈고, 특히 diff 있잖아요. Diff 오일이 너무 깨끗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주행을 하고 나서 열었을 때도 안에 먼지가 있거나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열었을 때, 아, 괜히 열었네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요. 그 열었을 때도 새카맣지가 않아요.
어느 정도 이렇게 투명하게 유지가 돼 있어요. 되게 신기했어요, 이게.
일단 제일 궁금한 거, 주행성.
아, 주행성. 주행성은 매뉴얼대로 그냥 만들고 굴려도 너무 잘 가요. 이게 차가 별다르게 할 게 없었어요. 그 살짝 불편한 느낌은 리어가 살짝 그 매뉴얼대로 굴리면 그 리어가 살짝 불안한 느낌은 있어요. 근데 그게 조종할 때 되게 힘들다라는 느낌이 아니고 그냥 일반적으로 편할 수도 있고 불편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약간의 리어 세팅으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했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조향, 스티어링도 어느 서킷이 우리나라에 한 두세 군데가 있는데, 제가 갔을 때 그 김포 더트랙에서는 코너가 약간 둔한 느낌이 있어요. XRAY가 다른 브랜드의 차량에 비해서 그 코너가 약간 좀 불안한 느낌, 아니 불안하다기보다는 약간 느린 느낌? 느린 느낌? 그래서 그 in out를 정확하게 집어넣어야 차량이 좀 빠르게 간다라는 느낌. 근데 그 다른 오픈되어 있는 아웃도어 서킷에서는 뭐 나무랄 데 없는 주파력을 보여줬어요. 이건 뭐 이렇게 그 코너라든지 그런 게 너무 편하다 보니까 그냥 쭉쭉쭉쭉 밀면서 그냥 가는 느낌. 네. 그리고 이 XRAY 차량을 굴리면서 좀 느낀 거, 점프 시에 같은 다른 차량과 이렇게 점프를 했을 때 이상하게 좀 더 빠르게 점프를 뛰는 느낌이 나요. 이게 나만 느끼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 점프를 뛰면 이게 붕하고 뜨는 느낌인데, 얘는 그냥 앞으로 그냥 이렇게 날아가는 느낌. 이게 붕 떠서 가는 느낌이 아니고 그냥 앞으로 이렇게 직선으로 이렇게 날아가면서 그런 느낌이 들고, 그 직선주로에서도 다른 차량에 비해서 조금 빠른 느낌이 나요. 가다 보면.
그게 기어비 때문에 그런가?
근데 이제 그 기어비가 이제 다른 차량하고 비교했을 때 뭐 빠를 수도 있고 느릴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엔진에 뭐 그 main needle 조인 거하고 또 관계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 엔진을 그냥 정상적으로 남들하고 비슷하게 했을 때 빠르다라는 느낌이에요. 그냥 그건 이제 XRAY 드라이버 분들이 우리나라에 몇 분이 계세요. 그분들한테 물어봤는데 그분들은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다 라는 그 대답은 들었는데, 제 개인적인 느낌입니다. 직선주로에서 좀 빠르고 점프를 뛰었을 때 좀 빨라요.
제 느낌은 같이 뛰었을 때 그런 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레이스에서는. 그리고 일반적인 초보분들이 굴려도 되게 편하게 굴릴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특별하게 세팅을 안 하더라도 굉장히 편한 주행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엑스레이를 굴리는데 그 파트 비싸잖아요.
네.
파트 걱정하지 않고 굴릴 수 있는 차인 것 같나요? 파트 값 때문에 너무 비싸서.
그렇죠. 파트 값이 좀 비싸죠. 근데 요즘 타 브랜드에서도 어느 정도 파트는 제가 알기로는 조금 어느 정도 가격이 좀 비싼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 비싼 거에 대비해서 소모되는 기준이, 아니, 자주 교체하는 거하고 비슷해요. 파트 값은 그래서 크게 걱정을 안 하고 굴렸던, 1년 동안 굴리면서 파트 값을 크게 걱정을 안 하고 굴렸던 것 같아요. 그냥. 예.
그럼 마지막으로 엑스레이 장점, 단점 간단하게 총평을 한번 내주세요.
장점은 굴리기가 편하다, 전체적으로. 그리고 생긴 것도 이쁘고, <laughs> 생긴 것도 이쁘고, 보시면 되게 간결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네, 요렇게, 네, 되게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이렇게 딱 모여 있어요.
이렇게 한번 보여주시죠. 네. 네.
예. 근데 제가 봤을 때 단점이라고 하면 하나 있어요. 이 수신기 배터리가 공간이 조금 작아가지고 이 넣으실 때 조금 잘 넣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수신기 배터리 선이나 이제 요런 게 지나가는데 여기를 그냥 넣으면은 선이 약간 좀 찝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넣기 전에 약간 좀 가공을 해서 구멍을 더 넓혀 가지고 조립을 해야지 이 수신기 선을 좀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약간 이게 조금 이거 조금 좁은 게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 이거 조금만 더 넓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네, 그 정도, 단점은 그 정도인 것 같아요. 단점을 별로 저는 이렇게 찾아볼 수가 없어요.
단점이 그거 하나예요?
뭐 있지?
좀 찾아봐요. <laughs> 단점.
단점? 단점. 아니 지금 <laughs> 솔직히 되게
센터 그 피, 저 스퍼 나가는 거. 스퍼 털리면 비싸잖아.
스포? 스포 안 털리는데?
몇 번 털렸잖아.
그거 빠져서 털리지.
내가 잘못했어 지금.
나도 한 번 털렸잖아.
스포는 조립 불량이야.
나도 한 번 털렸잖아.
정비 불량.
그 정비 불량. 그 정비 불량은 누구 거든 다 날라가.
나는 스포 한 번도 안 털렸다, 저거.
비싸지, 저거. 나 비싸지.
그거
근데 야,
이 spur gear라든지 그런 거 있잖아요. ring gear, bevel gear. 이 spur gear는 진짜 좋아요. Spur gear는 1년 굴렸는데 마모가 거의 없어요. 그냥 이 클러치 벨만 갈았던 것 같아요.
멤버의 최대 장점.
네, 최대 장점인 것 같아요. 진짜로 안 달아요, 이 spur gear가. 예. 단점은 솔직히 이거 굴리면서 아, 이거 되게 안 좋다라고 생각든 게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진짜로. 예.
그 지금 버전이 몇이에요?
이거는 2021 버전이에요.
2022는 없어요?
2022도 있죠. 2022는 제가 갖고는 있는데 아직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 2021도 제가 3대, 2대 되게 많이 갖고 있었는데 2022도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 그거는 뜯을 필요성을 못 느껴가지고, 오픈? 그 박스를 열 필요성을 못 느껴가지고 너무 잘 가가지고 그냥 아직 그냥 갖고 있어요.
아, 그러면 지금 XRAY가 4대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근데 뭐 그게 4대 있어가지고 제가 뭐 그냥 그 굴리려고 갖고 있는 건 아니고 파트 부품용으로 그냥 갖고 있었는데 부품을 쓸 일이 거의 없었어요. 두 대를 갖고, 두세 대 갖고 있었는데, 예, 너무 좋아요, 차가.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 엑스레이를 선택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하고 싶은 말.
네. 네. 지금 엑스레이를 할까 말까 브랜드를 교체를 하고 싶다라는 분들한테는 이 XRAY 2021이나 2022 버전, 2022 버전이죠. 해도 하시면서 스트레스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스트레스가 없다.
네.
샤시는요, 샤시.
샤시?
샤시 많이 달아요?
샤시 솔직히 안 단다라고 하면은 거짓말이고, 근데 저는 이렇게 밑에 보면은 하부 skid를 달았어요. 이거 달면은 정말 오래 가거든요. 저렴한 금액에. 이거 말고도 이제 다른 브랜드 것도 여기까지 감싸는 것도 있긴 한데 저는 그냥 이거 하나 달아요. 그리고 프론트도 원래 그 오리지널 범퍼는 약간 좀 잘 뭉그러지기도 하고, 뭉그러지면서 이게 A 블럭에 여기 많이 파이거든요. 근데 이 범퍼가 약간 이렇게 다르죠. 이 범퍼.
범퍼가 저건데? 다른데 완전히?
네, 이거 S웍 범퍼예요.
딱 맞아요?
살짝만 가공하면 이 아래까지 싹 감싸집니다.
되게 저렴하고 두 개 정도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거 하나 사면 굉장히 오래 쓰고 밑에 여기까지 싹 다 보호가 돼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이 범퍼. 예. 그래서 아마 XRAY 굴리시는 그 레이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드라이버 분들도 아마 이걸로 다 쓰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에? 진짜로요?
네.
누가?
말해도 돼요?
<laughs> 누가?
말해?
<laughs> 누군데? <laughs> 아, 이거 매뉴얼대로 조립만 해도 주행성이 잘 가요?
네.
이게? 그냥 매뉴얼대로만. 우리 그 초보분들은 뭐 세팅 이런 거 모르시니까 그냥 매뉴얼대로 조립을 하고 서킷을 가서 주행을 해도 잘 가는지 이게 참 궁금하네.
네. 네. 잘 가요. 잘 가요. 잘 가는데
뒤에가 약간 털린다는 소리가,
털려요?
약간 날린다는, 미끄러진다는.
그거 쉽게 잡혀요. 뒤에가 약간 좀 도는 느낌이 난다. 그러면 매뉴얼에는 쇼 오일이 이게 리어보단 앞이 조금 소프트하게 들어가거든요. 대신 저는 세팅을 할 때 좀 프론트를 좀 하드하게 넣는 편이에요. 그래서 약간 뭐 프론트가 예를 들어서 600방이다. 600번을 넣는다. 프론트가 600번? 그러면 리어는 한 400번 정도 넣으면은 뒤에 돌지 않고 되게 잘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toe각을 조금 저는 1도 정도를 줘요.
아, 1도를 더 줬어요?
네.
기본이 몇 도예요?
기본?
준비하고 해야지 얘기를.
<laughs>
아,
기본이 몇 도죠? 그 매뉴얼상에서?
나 이거 몇 도인지 몰라.
기본이 2.5도로 알고 있는데, 그럼 1도를 더 줬으면 3.5도인가요?
기본 2.5, 이거 2.5도 맞아?
기본이.
기본 2.5도 맞아? 난 몰라.
그러니까 기본에서 1도를 더 줬다고.
네, 기본에서 1도만 더 바깥쪽으로 리어 쪽으로 주면은 되게 편하게 가요.
전동버기도 XRAY 굴리나요?
네.
전동버기도 잘 가요?
전동버기는 더 잘 가요. 전동버기는 제가 이런 말 하긴 그렇지만 뭐 입상도 조금 해보고 해봤는데 전동버기는 무게 배분이라든지 그런 게 너무 잘 돼 있어요. 그 차도 기본적으로 이쁘고, 예, 새들 형태로 돼 있어요. 배터리가. 그 세팅 폭은 크게 다르진 않아요. 비슷하게 다 만들어 놓고 무게중심이 전동버기는 앞쪽에 가 있다 보니까 쇼 오일만 조금 다르게 만들고, 그 외적으로는 다 거의 다 똑같아요. 그냥 그래도 잘 갑니다, 아주.
차는 바꾸실 생각 없으세요?
브랜드 교체하는 게 솔직히 되게 쉽지만 않죠. 근데 아직까지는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바꾸고 싶은 생각은, 아, 이건 차를, 아, 나 이거 차가 좀 그렇다, 좀 바꾸고 싶다 라는 생각을 들게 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다른 차량, 다른 브랜드 차량 보고 막 그랬는데 아직까지는 제 마음에 든 게 한 개 정도 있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쉽게 바꾸거나 그러고 싶지는 않습니다. 이 차량은 아마도 계속 당분간은 갈 것 같아요, 이 차량 가지고. 그래서 만약에 혹시라도 XRAY 차량을 굴리면서 조금 뭐 이렇게 같이 하고 싶다, 물어보고 싶다 라는 분들은 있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전부 다 마련해 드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 XRAY 차량에서만큼은.
아, 같이 하고 싶으면은 같이 해도 되는 거예요?
네.
뭐
어려운 게 뭐가 있습니까? 그냥 같이 하는 거죠. 같이 즐기고 하는 건데.
팀원 구하는 거예요? <laughs> 구인구직인가요?
공개 뭐지?
공개 모집하는 건가요, 지금? 지금 팀원에 몇 명 있죠?
제가 저희 알씨튜브에 2명 플러스 1명 <laughs> 가끔가다 나오시는 아마추어 분 계세요.
플러스 한 명은 뭔가요?
그렇게 해서 한수만 씨하고 저하고 둘이 하고 한 분 따로 시간 되실 때 나오시는 분, 이렇게 딱 3명 있습니다.
조건은요?
제가 <laughs> 욕을 조금 잘해요.
아, 그거
욕. <laughs> 욕.
아, 욕 먹어도 뭐 그냥 넘길 수 있는 사람?
네. 네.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되게 심각한 분위기는 아니고요. 예. 재미있게 받아들이고 할 수 있는 분들. 혹시라도. 네. 그렇다고 뭐 XRAY 차량만 가지고 한다라는 것보단 아무 차량도 상관없어요. 저희는 그냥 일반 유저니까. 알씨튜브는 약간 그래도 레이스를 지향하는 기 때문에 적어도 대회가 있다 그럼 한 5번 중에 한 세네 번은 나가실 수 있는 분,
그럼 그런 분들 열심히 도와주실 거예요?
열심히 도와드릴 수 있죠. 그분들한테.
그 혼자서 어떻게 다 케어를 하시려고요?
제가 케어하지는 않습니다.
그럼 누가 해요, 그거를?
한수만 님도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럼 마지막 인사 좀 해주세요.
네, 오늘은 엑스레이를 하면서 1년이 좀 넘게 사용했었는데 그동안의 느낌점을 좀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엑스레이를 할까 말까 하시는 분들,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그냥 해도 될 것 같습니다.
해도 될 것 같아요. 차도 좋고 뭐 파트 가격이 조금 비싸다고는 하지만 그거에 맞게 강성도 되게 훌륭합니다. 앞으로 이런 기회 있으면 계속해서 얘기를 할 예정입니다. 그렇다고 제가 뭐 이 엑스레이하고 관련된 사람은 아니고요. 그냥 순수하게 제 느낌대로.
전혀 관련이 없죠.
네, 그렇죠.
이미 알씨튜브 그 운영자는 다른 차로 갈아탔죠.
예, 맞습니다. 저 엑스레이 하다가요. 엑스레이 싫다고 다른 브랜드로 갔습니다.
그분은 왜 싫다고 했죠?
아, 근데 다시 할 거예요, 저는.
뭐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요.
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